안녕하세요. 껨조티비 일리입니다. 가디언 테일즈가 십오 일 업데이트로 추가된 로의 이 차 전용 무기 나이트메어에 대해 무기의 연출 및 사용감을 최대한 빠른 시점에 개선할 것을 밝혔습니다. 로의 일 차 전용 무기 터미네이터가 강력한 샷건을 박진감 넘치는 리듬감으로 갈기는 타격감을 줬다고 한다면, 양손 무기로 등장한 나이트메어는 많은 분들의 기대와 달리 선물 보따리만 붕붕 돌아가는 수준의 모션으로 실망을 준 바 있습니다. 사실 소유주의 공격 모션을 생각하면 심각한 차이긴 하죠. 단 공지에 따르면 이미 소환으로 획득이 가능한 만큼 개선 작업은 사용감과 연출에 집중하여 진행될 예정으로 이 과정에서 영웅의 성능이 저하되거나 역할이 변경되진 않을 거라고 하네요. 또한 함께 추가된 신규 콘텐츠 보스러시 콘텐츠에 대해서도 콘텐츠의 기획 의도 및 앞으로 준비 중인 내용을 포함한 안내를 할 수 있도록 개발진의 의견을 정리 중에 있다고 합니다. 지금까지 껨조티비 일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